오늘은 도미노 프로에 대하여 소개하여 드리겠습니다. 도미노 종류는 세 가지입니다. 먼저 이 도미노는 일반적으로 말할 수 있는 교육용 도미노입니다. 팀워크 향상을 위해 설계를 하고 세우는 도미노인데 약간 큽니다. 그 다음에 이 도미노는 프로 도미노입니다. 프로 도미노 사이즈가 가로 2.4cm, 세로 4.8cm, 두께가 0.8cm입니다. 그 다음에 이 도미노는 도젠카라는 겁니다. 크기는 가로 2.4cm, 세로 7.2cm, 두께가 0.8cm입니다. 도미노와 젠가 게임, 카프라를 세 가지 할 수 있는 블럭입니다. 그렇다면 프로 도미노와 도젠카는 어떻게 사용하는지 사용 방법에 대하여 자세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도미노를 세울 때 도미노 프로와 도젠카를 두 개를 같이 섞어서 쓸 수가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물론 도미노 프로는 크기가 작아 보이지만 미국이나 일본, 그리고 유럽 국가 내에서 사용하는 국제 도미노 표준 크기이죠. 그러나 도젠카는 카프라 게임 이외에는 잘 사용하지 않죠. 우리나라 사람들은 보통 큰 거를 좋아하는데요. 의외로 등치가 큰 서구 사람들은 이렇게 작은 도미노 프로를 가지고 도미노 게임을 즐긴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유튜브에서 보면 많은 도미노 프로 블럭들을 사용하고 있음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이 도미노 프로로 세우고 있는 게임인데요. 일반 도미노보다 세우기가 조금 어렵습니다. 그러나 세우다 보면 손에 익숙해집니다. 이렇게 도미노를 세워보았습니다. 도젠카는 블록이 좀 크죠? 한번 세워보겠습니다. 이게 큽니다. 쓰러질 때 치겠죠? 한번 세워볼까요? 이런 식으로요. 상당히 어렵습니다. 도젠카는 세우기가 어렵고요. 프로들이 사용하는 그러한 도미노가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아기자기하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한번 쳐보겠습니다. 도미노가 잘 쓰러집니다. 그러면 도미노 프로와 도젠카 블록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도미노 프로는 뒷면을 보면 이렇게 네모난 박스선이 있습니다. 그래서 스티커를 출력하여 붙이면 학습 교구가 됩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시중에서 팔고 있는 조그만 스티커를 붙여서 우리가 도미노 그림 이어가기 게임을 할 수 있는 그런 용도로 만들어진 겁니다. 그래서 가로 세로 비율이 1:2입니다. 즉 가로 세로가 2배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놓는 것입니다. 스티커를 붙여서 만들면 훌륭한 교구가 됩니다.
두 가지의 도미노 게임을 할 수 있습니다. 도미노를 세워서 쓰러뜨리는 게임과 도미노를 눕혀서 그림 이어가기 게임을 할 수 있습니다. 도젠카를 이용하여 탑을 세웁니다. 여기다가 올려놓을 때 쓸 수 있지요. 그러한 도미노 블럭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세우고요. 세우고 또 올리고 이런 식으로 계속 올라갈 수 있는 그러한 재미있는 블록입니다. 이렇게 세우고요. 또 올라갑니다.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도젠카 블록을 세워봅니다. 일반형 도미노를 세워서 사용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요. 쓰러뜨려 보겠습니다. 완벽하게 쓰러지네요. 이거는 힘이 작고요. 그래서 적절하게 도미노 블럭을 혼합해서 사용하는 요령이 필요합니다. 아주 좋은 그러한 게임이 되겠습니다. 일반형 도미노와 프로 도미노, 도젠카를 잘 혼합하여 사용하시면 당신은 도미노 게임에 소질이 뛰어난 사람입니다. 만약에 프로용 블록으로 이것만 쓰신다면 그러면 이것을 적절히 혼합하여 사용하세요. 아주 좋은 게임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는 우리가 글자와 그림을 설계도에 그리고 투명판 위에 도미노를 세워는 게임을 하셨다면 이제는 프리스타일의 게임에 도전하여 보세요. 이 도미노 프로와 도젠카는 혼자서 유튜브를 제작을 한다던가 혼자서 작업을 할 때 창의력 향상에 좋은 블록이 되겠습니다. 한 줄로 세울 때 아무래도 프로도미노가 세워져 있을수록 많아 보이고 디테일하게 표현됩니다. 여러 가지로 재미있는 기술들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세우는 방법은 일반형과 똑같습니다. 앞으로는 도미노 프로의 시대입니다. 도미노 프로와 도젠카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혼자서 하는 도미노 게임에 사용하여 보세요. 인스타나 유튜브에 영상을 올려보세요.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